불쾌한 사실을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돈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상황, 그리고 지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제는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돼. 그리고 이렇대. 안녕하세요. 비어 있는 책의 꿈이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저는 334일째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버트런드 러셀의 런던 통신 중에서 아이들은 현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는 칼럼을 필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필사할게요. 제가 100번씩 100일 쓰기 그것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댓글로 달아주신 분이 손이 아프지 않냐고 이렇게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필사를 처음 할 때 그렇게 어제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손도 좀 풀어주고 계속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런데 글씨를 저의 경우는 한동안 안 쓴 지가 너무 오래됐었고, 그랬다가 다시 이제 필사를 하게 되니까 손이 정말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연필이나 펜을 잡는 이 손의 힘을 이제 너무 많이 주게 되니까 이 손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아프게 되고요. 그런데 왼손이 아니라 이제 저는 오른손으로 글씨를 쓰니까 이 왼손하고 다르게 오른손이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그 100번 쓰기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좀 집중된 시간에 쓰는 거니까요. 20, 30분을 쓰는 거니까 손이 안 아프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제가 필사를 지금 334일째지만 진짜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쓰다 보면 손이 아픈 걸 좀 생각 안 하게 되는 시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에게 근육이 생기는 거죠. 여기에. 여기와 이제 이 손과 근육이 생기는 거라서 저는 이제 필사를 계속 어쨌든 해왔잖아요. 10분씩이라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 100번 쓰는 거 나는 괜찮을 거야 이런 이제 생각도 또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00번 쓸 때 손이 꽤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 한 13일 지났는데 덜 아프고 조금 익숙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20일, 30일 되면 편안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경험상. 그리고 아이패드로 이제 했을 때가 손이 더 아팠던 것 같아요. 아이패드는 이렇게 쓰는 게 눌러져서 거기에 입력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근데 종이에 쓰는 게 훨씬 좀 덜 아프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필사도 사실은 타이핑 하시는 분도 계시고 손글씨 직접 쓰시는 분도 계시고 뭐 아이패드로 필사를 하는 거는 저는 안 해봤지만 누군가는 또 그렇게 하실 거는 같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이제 타이핑 하는 거하고 손으로 쓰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크죠. 그런데 손으로 쓰는 것도 하다 보면 괜찮아진다. <laughs> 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몇 분이 남았는지 한 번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좋은 습관 만들기를 10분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사가 끝난 다음에는 잠시 필사한 글의 내용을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한 5분 정도요. 자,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쓴 칼럼은 아이들은 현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입니다. 아이들은 현실을 두려워하지 않을까요? <laughs> 잘 모르니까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보다는요, 러셀이 칼럼에서 쓴 얘기는 아이들에게 이 현실을 가르쳐 주는 것에 대한 이런 얘기를 쓴 것입니다. 제가 첫 문장 읽어볼게요. 부모와 입법부, 많은 유치원 교사들의 가장 확고한 믿음 중 하나는 거친 현실과 접촉하지 않도록 아이들을 보호해야 하고 아이들에겐 무엇이든 예쁘게 치장해 공상적인 형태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때 제대로 된 이름을 가르쳐주는 대신에 가르쳐주는 사람이 임의로 좀 재미있게 조금 과장되게 이렇게 가르쳐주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예를 썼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전에요. 제가 아주 예전입니다. TV에서 한 연예인이 이제 아이를 낳고 이렇게 기르는 과정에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아이도 현실을 알아야죠. 저는 그래서 그냥 아이도 뉴스 같이 봐요. 전쟁의 참혹함 이런 걸 아이도 알아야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연예인의 그 자녀가 아직 어린아이였고요. 유아였죠, 유아. 학교 들어가기 전에 미취학 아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발도르프 교육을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생각이 조금 많이 바뀌게 된 게 바로 이제 그 교육을 받으면서였는데요. 거기서 얘기했던 게 저는 조금 저한테는 그게 와닿았었는데 거기서 얘기한 거는 그거였습니다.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아이들은 현실을 바로 아는 게 맞습니다. 바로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미화시키거나 숨기려고 한다거나 이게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다는 것을 얘기했는데요. 그게 바로 너무나 어린 아이들에게 지극히 현실적인 그런 것들을 얘기해 주는 거는 조금 조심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전쟁의 참혹함, 우리 뉴스 보면 세계 정세가 나오고 세계 정세에서 보면 기근에 시달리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배가 고파서 죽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막 전쟁이 일어나서 폭격이 가해지고 사람들의 어떠한 그런 참혹한 이런 모습들이 정말 뉴스는 걸러지지 않고 나오죠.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역사적인 드라마를 봤을 때 사실은 역사적인 사실이라서 지난 이야기지만 우리 앞에는 그 참혹함이 그대로 고스란히 전해지거든요. 그것도 영상으로요. 그런데 학교를 들어가고 뭐 초등학교 한 3학년, 4학년 이 정도 되는 아이가 그런 걸 봤을 때랑, 그리고 저희처럼 성인이 되어서 어른으로 성장한 사람이 그것을 봤을 때랑, 그리고 4살짜리 어린아이가 그거를 봤을 때랑은 다 받아들이는 게 다르죠. 그래서 그 발도로프 교육에서 얘기했던 것은 그거였습니다. 학교를 들어가기 전에 어린 나이의 그 유아에게는 그런 장면은 되도록이면 안 보여주는 것이 좋다. 이 아이들도 현실을 알아야 돼. 라는 명목하에 그걸 필터 없이 그냥 보여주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초등학교 4학년이나 성인이 받아들이는 거랑은 완전 다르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까지 제가 세세하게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이 짐작만으로도 그거를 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나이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조심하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에 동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러셀이 지금 얘기하는 아이들에게 현실을 알려주는 거, 이거에 대해서도 저는 동의를 합니다. 다만 그렇게 말한 것처럼 어떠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조심스럽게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나이들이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조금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러셀 얘기로 들어가면 러셀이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더 중대한 사안에서도 같은 실수가 반복된다. 역사적인 인물들은 악당 아니면 완벽하게 훌륭한 사람으로 묘사된다. 위인에게도 약점은 있고 위대한 대의에도 항상 나쁜 측면은 있다는 사실을 아이들이 알면 좋지 않다고 생각한다. 걸핏하면 아이들에게 성교육을 하자고 주장하면서도 섹스의 정서적, 사회적 측면을 있는 그대로 다루자는 주장은 보기 드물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우리가 실수하고 있는 게 이런 거죠. 그 위대한 인물들도 다 인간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어떠한 업적이라던가 어떠한 면 같은 거는 되게 위대하지만 그게 아닌 다른 면은 또 위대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얘기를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이런 업적은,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배워야 되고 칭찬해 줘야 되고, 네, 좀 높이 평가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그 대의를 위해서 그런 명분하에 소수에 대한 어떠한 그런 희생, 이런 게 꼭 필요해 라고 얘기했던 시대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어느 한쪽에서는 또 그렇게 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이게 대의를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 소수의 어떠한 그런 희생양이 되는 이런 거는 어떠한 명분으로도 옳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그런 추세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국가와 나라와 그런 큰 어떠한 이런 것들을 위해서 개인의 희생은 감안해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개인의 존엄성, 그것이 없이는 대의가 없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죠. 그런데 러셀이 썼던 1932년도만 하더라도 좀 그렇지 않았겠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역사적으로 봤을 때 대의를 너무나 중요하게 여겼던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개인의 희생쯤은 당연한 걸로 생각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따라야 되는 그런 대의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최소한 하려고 하고 아예 희생이 없게끔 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대가 그런 면에 있어서는 러셀이 썼던 시대보다는 조금은 나은 시대가 된 거죠. 그리고 러셀이 이런 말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자신을 둘러싼 환경만 행복하다면 일반 세상의 불쾌한 진실들 때문에 쉽게 마음이 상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건 누구나 그렇죠. 자신을 둘러싼 환경이 행복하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밖에서 일어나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아, 그렇구나, 그런 일이 있구나 알 뿐인 거죠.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쪽 다른 나라에서 일어나는 전쟁에 대해서 그냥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그렇지만 또 일상으로 돌아오면은 완전히 잊어버리는 것처럼요. 나의 이제 나를 둘러싼 환경이 그만큼 어떠냐에 따라서 관점도 달라지고 대응하는 그런 것도 달라지게 되죠. 그리고 이런 말도 썼습니다. 그 불쾌한 진실을 알려주는 거 있잖아요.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이런 것들. 누군가 그거를 같이 보고 있는데, 그런 뉴스를 보고 있는데 아이가 물어보는 거죠. 엄마, 아빠, 저기서는 왜 저런 전쟁이 나요? 왜 아이들도 죽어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지금 지구 반대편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세세하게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좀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 러셀이 이렇게 썼어요. 사실은 어른들 자신이 솔직하게 말하는데 괴로움을 느끼기에 불쾌한 진실을 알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를 읽으니까 맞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우리가 그 솔직하게 말하는 게 참 괴로울 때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현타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좀 잊고 지내고 싶고 잊어버리고 싶은 그런 부분인데 알고는 있는 거죠. 그리고 어른들도 이걸 아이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솔직하게 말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얘기를 안 하는 거죠. 몰라도 돼. 아, 나중에 얘기해 줄게. 아니면 포장을 하는 거죠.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아이가 좀 알아들을 수 없게 막 두리뭉실하게 어떻게든 그냥 그 위기의 순간을 넘어가는 그런 게 너무 많은 거죠. 성에 관한 것, 그리고 전쟁에 관한 것, 그리고 범죄에 관한 것. 그렇죠. 그런데 아이들도 다 알 텐데요. 크면요. 그쵸? 그래서 정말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어렵습니다. 그것을 좀 잘, 현실을 제대로 아이한테 얘기해 주는데 그것을 말하는 데 있어서 조금 잘 말해주는 어른들이 있거든요. 너무 부럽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부러운데요. 좀 센스가 필요하다는 거. 아이들에게 얘기하려면 아이들 나이에 맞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센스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좀 공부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한 것 같고요. 연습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부모가 되는 게 사실은 제일 어렵습니다. <laughs> 제가 부모가 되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너무 어려워요. 쉽게 생각하면 쉽지만 어렵다고 생각하면 또 어렵습니다. 하지만 나아지려고 노력한다는 거, 그러면서 성장한다는 거, 그게 또 부모가 되어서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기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러셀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이에게 가르치는 것도 교육이잖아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대 교육의 가장 나쁜 결점 중 하나는 현실에 대한 무관심이다. 나는 심오하거나 형이상적인 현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저 사실로서의 현실을 말하는 것이다. 세상에 유쾌하지 못한 측면에 겁을 먹고 피하기만 하는 것은 위험한 습관일 뿐 아니라 경박하고 허약하다는 표식이기도 하다. 그리고 마저 끝문장까지 읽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기에 불쾌한 사실들을 알려고 하지 않는 공동체는 공동체 전체로서의 재앙을 맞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얘기하자면 아이들에게 불쾌한 현실을 얘기하는 거, 사실로서의 현실을 말하는 거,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어떤 정치적인 거, 이런 것도 사실은 불쾌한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알려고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눈 감고 무관심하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러셀이 1932년도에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지금 2023년도에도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무관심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저도 무관심하던 때가 있었고요. 그게 무관심한 게 회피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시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내 안으로 들어왔을 때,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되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외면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 불쾌한 진실에 대해서요. 그런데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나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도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언젠가는 나와 연관되어서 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게 되는 때가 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내가 뭐 아주 정확하게 세세하게 그렇게 모르더라도 계속 관심을 갖고 알아야 된다는 거.
눈을 떼지 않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나에게 직접적으로 그런 불쾌한 진실들이 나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을 때 좀 더 타격을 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그렇게 저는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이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것도 너가 지금은 관심이 없지만 분명히 너에게 영향을 미치는 날들이 올 거야. 그러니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개인적인 거로는 자녀들에게, 지금 저는 자녀들이 다 성인이 됐습니다. 20대 초반인데요. 돈 문제나 정치 문제나 세계 정세 문제나 이런 것들이 지금 저희 아이들에게는 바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만 계속 관심을 가지라고 얘기를 하고 알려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그건 거죠. 불쾌한 사실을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돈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상황, 그리고 지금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제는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돼. 그리고 이렇대. 이런 부분들은 조금 너도 알고 있어야 해. 이렇게 되는 때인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10대 때까지는 정말로 조금 먼 미래였다고 하면 성인이 돼서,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20대 중반, 20대 후반, 그리고 30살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러면서 제가 지금 말한 이 돈, 정치, 세계 정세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더 깊숙이 그 생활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공부해야 되고 알아가야 된다. 그래서 조금씩 제가 이렇게 터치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을 불쾌한 진실들을 알려고 하지 않으면 재앙을 <laughs> 맞게 된다고 이 러셀이 얘기했는데 개인적인 것에도 저는 적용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러셀이 이렇게 쓴 글을 읽으면서 또 한 번 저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너무 길게 얘기했는데요. 함께 <laughs> 들어주신 분들께 제가 조금 시간을 오버했던 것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 길어졌습니다. 다행히 토요일이어서 연휴여서 출근 안 하셔서 아마 들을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3년에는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많은 일들 다 이루면 너무 좋고요. 거기에 반이라도 이루면 또 좋고요. 한 가지 굵게 내가 이것만은 꼭 이룰 거야 하는 거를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자잘한 것도 다 이루시고요. 그리고 행복한 일 작년보다 많이 생기길 바라고요. 일상 속에서도 자잘하게 작은 행복들도 많이 만나시길 바랄게요. 저는 내일 다시 필사하러 오겠습니다. 네, 새해지만 새벽에는 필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연휴의 첫날 되시고요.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 내일 만나요. 안녕.